플러스 2y를 t로 치환하든지 그냥 바로 인수분해가 되겠지.
네.
그래서 직선이 두 개 나오는 거야, 이게.
네.
인수분해. 그러면 그림을 그려. 자, x절편이 몇이야? 마 3. Y절편이 마이너스 2분의 3. X절편이 1. Y절편이 마이너스 2분, 2분의 1. 기울기 똑같은 거지, 그러면.
네.
평행한 직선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PQ가 있다면. 이게 PQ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, 이렇게 될 수도 있고, 여러 가지인데. 최소값은 이 두 직선 간의 거리를 구하면 돼, 안 돼?
돼요.
그러면 여기 아무거나 하나 잡아. 1,0 잡으면 되지.
네.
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. 불러 시작. 루트 1 플러스 4에 1,0이니까 4. 루트 5분의 4지. 그래서 5분의 4 루트 5가 답이 되겠지.